영상 시작에 앞서 시간 없으신 분들이라면 댓글란에 남겨둔 아이폰 및 애플 제품 할인 정보 관련 포스팅을 참고해보셔도 좋을 듯 합니다. 제가 저렴하게 구매한 방법에 대해서 상세하게 적어두었으니 참고 참고. 다시 이어가보자면 기존 태블릿 성능이 부족하다고 느껴졌다면 이번 아이패드 프로 7세대 M4가 정답입니다. M4 칩셋 덕분에 대부분의 데스크탑 작업도 가능하고 아이패드OS도 점점 데스크탑 못지않게 진화하면서 활용도가 높아졌죠. 프로와는 반면에 미니는 진짜 작고 가볍습니다. 한 손에 들어와서 독서, 필기, 간단한 웹서핑용이에요. 또한 에어는 M1 칩 덕분에 성능이 좋아져서 수업, 필기, 영상 시청에 아주 적당하죠. 11인치는 휴대성, 13인치는 몰입감. 특히 13인치 모델은 작은 모니터 수준이에요. 배터리 효율도 높아서 하루 종일 걱정 없이 사용 가능합니다. 게다가 지금은 카드 할인으로 최대 10% 저렴하게 살 수 있는 기회까지. 가성비, 성능, 혜택 모두 놓치지 마세요. 영상 마지막으로 댓글란에 남겨둔 아이폰 및 애플 제품 할인 정보 관련 포스팅을 참고해보셔도 좋을 듯 합니다. 제가 저렴하게 구매한 방법에 대해서 상세하게 적어두었으니 참고 참고.